우리 아이들 정말로 대담하다. 표현이 자유롭다. 어. 우선 옷 입는 거, 옷 입는 게 요즘 아이들은 조금 더 자유로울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저희 친구, 저희 친구 딸이 어, 제 그 큰애와 동갑인데 이천칠 년생, 우리 아이와 그 딸을 보면 갓 들어간 어린 중학생과 대학교 이, 삼 학년쯤 되는 누나야. 어, 정말 딱 그런 분위기가 나더라고요. 근데 어, 뭐 소매 없는 옷은 기본이고 어, 탱크탑, 탱크탑에 어, 미니 팬츠 or 어, 미니 스커트, 어, 그걸 아무렇지도 않게 다니는 모습이 정말 대담하다 못해 어, 저는 깜짝, 솔직히 깜짝 놀랐어요. 근데 친구가 birthday party, 어, 생일 파티에 초대받아서 간다고 드레스를 좀 봐달래요. 그래서 한번 간 적이 있었는데, 아유, 우리 친구도 뭐 장난 아니죠. <laughs> 옷을 입었는데 몸에 딱 붙는 드레스는 뭐 당연한 거고, 이 가슴이 절반이 드러나는, <laughs> 아유, 저는 솔직히 정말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내색을 했겠습니까? 오, 나이스, 뷰티풀! 이라고 얘기를 했죠. <laughs> 아, 그렇다고 마음이 없는 말은 아니었고, 에, 이제 정말 잘 어울렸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딸 옷을 봐주는데, 아우, 정말, 정말, <laughs> 딸, 완전 정말 대학교 이, 삼 학년, 어, 그것도, 어, 그때도 마찬가지로, 어, 탱크탑에, 어, 미니 스커트에, 아, 정말 엉덩이 바로 밑에까지 오는 미니 스커트였어요. 거기다가 그 재질이 스판, 스판 재질 있죠. 그거라서 딱 붙는, 그래서 몸매가 다 드러나는, 어, 거기다 풀 메이크업, 어, 풀 메이크업을 하고, 어, 딱 기다리는데, 오, 정말로, 야, 뭐 제가 뭐 제 딸 같으면은 그렇게 하면은 뭐라 그러겠지요. 근데 뭐 제가 다른 딸내미들을 못 봤으니 다들 그러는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음, 예쁘다고 얘기는 해주고 좀 짧은 것 같지만 그래도 조심하자라고만 얘기했었어요. 그러니까 그때도 또 오케이 하더라고요. <laughs> 우리 아이가 처음에 학교를 갔었을 때 그 학교에서 음, bts를 좋아한다면서 우리 아이에게 너 코리안이냐 하면서 다가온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 근데 얘는 이제 처음 간 학교에서 그렇게 친근감 있게 다가오니까 아, 얘도 좀 잘해주고 기분이 좋았나 봐요. 근데 이제 얘기하는 중에 아, 그 애가 어, 나는 남자가 되고 싶은 여자야. 그 여자인데도 이렇게, 어, 이렇게 교복이, 어, 바지 교복을 입고 다니고, 물론 한국에도 그런 애들이 있겠지만, 어, 바지 교복을 입고 이렇게, 어, 이제 정말 약간, 어, 보이시하게 다니는 그런 여자애였던 것 같아요.
그렇게 자기 정체성을 드러내고, 어, 부끄러워하지 않고 이렇게 드러내면서까지 친구를 만들려고 하는, 어, 그, 그 점도 어떻게 보면 대단하지 않았나, 어, 어, 라는 생각을 또 했고, 저희 큰애와 가장 친한 친구가, 어, 되게 잘생겼어요. <laughs> 미소년, 어, 정말 만화에 나오는 주인공같이 생겼어요. 되게 잘생겼는데 머리도 금발이고, 그 친구를 따라다니는 여자애가 있다는 거예요. 큰애가 어, 엄마, 걔 여자친구가 졸졸 따라다녀. 그래, 뭐, 그러면은 뭐, 그 친구가 좋다는데 어쩌겠니? 그 친구 엄마를 가끔 이제 코로나 이전에 만나서, 어, 차도 한잔하고 했었는데, 그때 제가 물어봤었거든요. 어, 그랬더니 그 엄마도 안 그래도 알고 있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아, 그 친구 트랜스젠더다. <laughs> 어, 그 사실을, 어, 우리 아이도 알고 있다. 아, 깜짝 놀랐잖아요. 음, 왜냐면은, 어, 그것을 밝히고, 어, 그런 말을 했다는 자체가 되게 놀라웠던 거예요. 뭐 친구랑 공원에 갔다가 봤는데 남자가 치마 입고 다니거나 원피스 같은 걸 입고 다니는 경우를 하지만 가끔 보거든요. 이때까지 한 서너 번은 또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멀쩡한 얼굴을 수염하고 다 났는데 옷은 이렇게 원피스를 입고 있는 거예요. 얼마 전에 안 그래도 뭐 구찌에서 어, 남성용 드레스가 나왔다면서 이렇게 광고도 났던데, 네이버 뉴스에도 났던데 삼백만 원이라고. <laughs> 어, 어, 자, 그래서 그런 이제 자기 정체성을 이렇게 확실히 드러내고, 어, 숨기지 않는다. 물론 숨기는 사람도 있겠지만 한두 명이라도 이렇게 드러낸다는 그 자체가 굉장히 놀랍더라고요. 독립심이, 독립심이 강하다. 음, 우리 아이 아직 아이입니다. 근데 그와 비교해서, 어, 그 친구를 보거나 아니면 제 친구 딸내미를 보면은, 어, 음, 새끼까지는 아니지만 뭐 아침은 안 먹고 학교를 가고 점심은 학교에서 먹고, 어, 저녁은 해결하고 들어온다. 어, 용돈만 주면은, 어, 끼니를 다 스스로 해결하고, 어, 엄마가 집에 없어도 혼자서 알아서 먹고, 어, 동생도 챙겨주고, 엄마가 있더라도, 어, 굳이 밥까지 엄마가 신경을 쓰지 않는다. 어, 해놓으면은 배고플 땐 먹고, 어, 배 안 고프면 안 먹고, 일일이 엄마가 먹어라 안 먹어라 우리, 예, 저처럼 그러진 않는다는 거. 둘째 딸도 마찬가지예요. 어, 한국 나이로 열한 살. 예, 마찬가지로 아직까지는 엄마 손에 가기 때문에 엄마가 챙겨주긴 하지만, 어, 배고프지 않다고 하면은 어, 한 숟갈만 먹어봐라, 그래도 밥 먹어야 된다, 뭐 저처럼 그러진 않는다는 거. 어.
음, 저는 또 이제 또 아홉 시 되면 예, 휴대폰 반납해라. 아홉 시 이후로는 안 된다. 뭐 물론 아홉 시 넘어도 하지만 일일이 제가 터치를 하는 거예요. 예, 우리 아이가 항상 불만인 게 뭐냐면 누구는 이러는데 누구는 이러는데 자기는 비교하지 말라고 하면서 어, 다른 엄마랑 또 저를 또 비교를 하는데 어, 뭐 아홉 시 넘어도 한다, 뭐 컴퓨터도 한다, 게임도 매일 한다, 어, 어, 제발, 어, 나 좀 다른 애들 같이, 어, 대우해달라. 어, 영국에 살고 있으니까 다른 영국 애들처럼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어, 그렇게 얘기는 하는데 뭐 택도 없지. <laughs> 음, 어, 그러고 보니 이제 그 아이가, 어, 잠을 자고, 어, 잠을 자고, 어, 잠자리에 들고 하는 것도 터치를 하지 않는다. 어, 자러 가라 하고 그대로 끝인가 봐요. 그리고 뭐 한 시에 자건 두 시에 자건 이제 그거는 이제 본인이 알아서 하는 거다. 어, 그리고 어, 새벽 네 시까지 했다. 어, 나 게임 어제 네 시까지 했다. 이런 얘기도 한 번씩 놀러 오면 하더라고요. 좀 놀라웠습니다. 뭐 중학교 일 학년밖에 안 되는데 뭐 거의 그냥 알아서 하게끔 두는 것 같아요. 학교 갈 때 아무리 늦어도 데려다 주지 않는다. 준비물 잊어버려도 갖다 주지 않는다. 어, 그리고 큰 아이가 있는데 지금, 음, 분가하고 나가고 없는데 이 큰 아들이 어, 대학을 갈 때 기숙사를 들어갔대요. 기숙사 내부 수리를 하는 바람에 기숙사를 한 달 동안 비워야 했대요. 그래서, 어, 집에 들어오고자 했는데 엄마가 하숙비를 내라. 하숙비를 내지 않으면은 어, 딴 곳을 알아봐라. 야, 참 아이가, 어, 뻥, 음, 받쳐갖고 알았어. 어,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아무 상관하지 말라고 나갔다고 하던데, 그러고 난 다음에 뒤돌아서 남편하고 얘기하면서 울었다고. 음, 너무 마, 마음이 너무 아팠다고. 정말 집으로 들어오라고 얘기하고 싶었지만 어, 그러지 않았다고. 그랬더니 남편은 잘했다고 등을 토닥토닥 해줬대요. 놀랍지 않습니까? <laughs> 어, 이제 대학교 일 학년이면 스무 살이긴 한데, 음, 독립할 나이긴 하지만, 어, 그런 걸 봐서도, 어, 그 엄마가 좀 더 강하게 키우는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지금은 엄마한테 오히려 고맙다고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뭐든지 혼자서 다 알아서 하고, 어, 돈 문제 절대로 얘기 안 하고, 음, 뭐 아무리 힘들어도 엄마한테 손을 벌리지 않는다. 음, 그 점 정말 엄마한테 고맙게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 지금은. 그러니까 멀리 보면은, 어, 아이의 독립을 위해서, 어, 아이가 더, 어, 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살아가게 만들기 위해서는 좋은 방법인 건 같은데, 아, 저는 모르겠어요. 어떤 게 정답인지. 저는 그렇게는 못할 것 같아요. 지금부터 음, 만 십팔 세, 스무 살 되면 나가라. 어, 넌 독립해야 된다. 너도 독립, 나도 독립. 우리 다 같이 독립만세. 말은 하고 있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일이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영국의 십 대, 아, 음, 놀랍습니다. 아. 그리고 영국의 십 대 이성교제, 빠질 수 없죠. 어, 이성교제. 자, 이성교제에 대한 내용은 다음에, 다음 영상에서 계속되겠습니다. 여러분, 간식도 다음 영상에서 두 배로 먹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행복한 모습으로 우리 만나도록 해요. 그럼 안녕. 바이.